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가는 말씀은 시편 63편 말씀입니다. 이것도 역시 다윗의 시로 되어 있고 이 시가 기록되게 된 배경, 유다 광야에 있을 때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가 일부러 광야를 찾아갔을 리는 없어요. 상황이 어쩔 수 없이 그가 광야에 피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쭉 앞에서 읽은 시편과 연결해서 우리가 함께 읽어보게 되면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서 그가 전쟁의 방식을 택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처분을 맡겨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광야에 피신하고 있는 그 때에 하나님 앞에 기록하여서 아랜 말씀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자신이 참 수치와 모멸을 당해서 쫓겨난 신세도 처량하지만 그의 마음속에 더 깊은 갈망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그가 늘 함께 모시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찬양을 드리고 또 제사를 올렸던 여호와의 성소로부터 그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그를 더욱더 안타깝게 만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는 이 63편의 내용은 자신이 처해져 있는 처량한 그런 상황보다도 자신이 어쩔 수 없는 현실로 광야에 또다시 피신하고 있는 중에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배울 수 없는 그 안타까운 마음이 이 시편 63편에 잘 표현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보면 마련되어 있는 왕궁 옆에 마련되어 있는 그 성소에서 드리는 제사 정말 중요하지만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그토록 간절하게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제사의 조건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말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죠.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을 간절하게 찾되, 상황적으로 유대 광야에 머물러 있는 동안 그가 늘 곁에 모셨던 그 성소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자신의 모습을 두고서 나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를 그토록 간절하게 원하고 원한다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광야 척박한 땅에서 물을 구하기가 얼마나 힘들까요? 마치 그 광야에서 물을 구하는 그 갈망이 있지만 그 갈망보다도 나는 내 영혼과 내 육체가 주님을 더 가까이 하기를 갈망하고 앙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간절히 주를 찾는다. 자신의 영혼이 주님을 갈망하고 자신의 육체가 주를 앙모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과거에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모시고 섬겼던 그때를 회상을 하게 됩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절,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다. 언제적 얘기입니까? 쫓겨나기 전에 그의 왕궁 옆에 성소를 모시고 언제든지 여호와를 위한 집을 짓기를 갈망하고 있었던 그때를 그가 회상을 하면서 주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보았던 그때를 회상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그가 희망하고 기대하는 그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3절 이하에 보면 주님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주의 인자가 더 낫다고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을 향한 자세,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평생토록 주를 송축하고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손을 들겠다고 그렇게 말하죠. 자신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님을 찬송하겠다고 또 말합니다. 침상에서 주님을 기억하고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이 읊조린다라는 말이 다른 말로는 묵상한다라는 말입니다. 묵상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이런 표현 많이 사용하죠. 이 묵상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그 말씀을 떠올리고 읊조리는 일을 말하는 겁니다.
마치 소, 반추동물이라고 말하는 이 소 같은 짐승이 여물을 먹고 나서 그 여물을 다시 끄집어내서 그것을 되씹는 것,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게 묵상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내가 기억한다, 그 말씀을 내가 떠올린다 하는 그런 정도보다 더 깊은 상황을 말합니다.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계속 곱씹는 거예요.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말씀을 계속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런 자세를 그가 가지겠다고 말하는 것은 그가 여전히 광야에 있다 하더라도 자신은 주님 안에 거하겠다고 하는 그의 마음가짐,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떠나지 않으려고 하는 그의 중심이 잘 표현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양식으로 삼아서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길은 그 말씀을 듣고 그냥 지나쳐버리면 안 돼요. 그 말씀을 계속 생각하고 묵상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런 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어디로 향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 갈 길을 찾지 못하게 될 때, 또 우리가 마음의 불안과 염려, 여러 고초와 시련을 겪고 있을 때에는 주의 말씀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고 또 회상하는 자세를 가져야 됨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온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언제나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것을 그가 말씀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되뇌이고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난과 시련의 시간들을 속에서도 그가 낭망하지 않고 주의 힘을 얻어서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행하고자 하는 그의 마음의 자세를 우리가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내용 5절 앞부분에 보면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오직 하나님 안에서 그는 참된 만족을 하겠다고 고백을 하죠. 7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내가 찬송을 부르기를 나는 바라고 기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올리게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전에는 불안하고 또 염려스럽고 안타깝고 괴로웠던 그의 마음은 평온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8절 이하에 보면 그의 확신이 표현되어 있어요. 악인의 최후가 결국은 분명히 드러나게 될 것이지만 의인에 관한 한 하나님이 그를 안전하게 인도하신다. 자신을 또한 그와 같이 인도하신다 하는 깊은 확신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8절 하반절에 주의 오른손이 자신을 붙들 것이라고 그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실 것입니다. 반면에 대적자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임바가 되어서 승냥이의 먹이가 되고 말 것입니다. 자신에 관하여 말하기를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에 관한 분명한 확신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반드시 막히게 될 것이라고 그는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상황의 변화가 먼저가 아닙니다. 항상 마음의 변화가 먼저예요. 어떤 두려움과 절망과 낙담의 상황 속에 있을 때, 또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다고 하는 가련함을 느끼게 될 때 그의 마음의 변화, 아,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인자가 내 평생토록 함께하고 나의 생명보다도 그분의 인자가 크신 것을 확인하니 그의 마음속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안타까움이 바뀌게 되고 평온하게 자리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 마음의 확신으로 바뀌게 되면 생각이 달라지고 그의 행위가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결과는 흐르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결과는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우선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복이다, 이런 생각을 언제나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신앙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정도 돼도 네가 그래도 하나님을 네가 믿을래? 이런 정도 돼도 네가 하나님 찾을래? 그래, 한번 찾아봐.
사단이 온갖 수단들을 동원해서 공격하고 쓰러뜨리려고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하나님을 찾겠다고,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더 바라겠다고 이렇게 하면 그를 건들 수가 없어요. 쓰러뜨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신앙은 바로 이런 신앙이에요. 상황에 흔들려서 우왕좌왕하는 신앙 말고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러기 때문에 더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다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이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면 우리를 당해낼 게 없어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이 하루 우리 남은 삶을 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복되고 거룩한 주일 새벽을 저에게 열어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시고 오늘도 저에게 주시는 말씀을 또다시 읽고 듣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들, 우리 안에서 늘 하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실들이 늘 선하고 좋은 것보다 늘 망각하고 잊어버리기에 매우 익숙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새벽마다 저희를 깨워서 말씀을 또다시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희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확인하고 또 말씀을 들려주실 때마다 그 말씀이 저희 영혼의 양식이 되고 저희의 삶의 길이 되고 빛이 되어서 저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성도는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겠으며 오히려 그러니까 더 나는 하나님을 찾고 바라겠다고 하는 결단으로 살아야 될 사람들임을 깨우쳐 주십니다. 인생 가운데 어떤 형편, 어떤 처지, 어떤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이러한 신앙의 자세로 언제나 하나님 앞에 더 성실하고 진실하고 참되게 서가는 저희의 신앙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를 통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많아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